Top ten 세상에서 가장 금지된 사랑. 십 위. 형의 아내를 훔쳐 사랑한 남자. 가족을 무너뜨린 유혹의 대가. 구 위. 수녀와 군인의 밀회. 신을 배신한 사랑, 죄인가 욕망인가. 제자의 몸에 빠진 선생님 도덕을 짓밟은 불타는 금기. 칠 위. 왕과 신하의 아내. 사랑 하나로 역사가 피로 물들다. 육 위. 적군을 살리고 그를 품은 간호사. 총알보다 위험한 사랑이었다. 오 위. 절친의 연인을 빼앗은 청년. 우정은 배신으로 무너졌다. 사 위. 서로의 신을 부정한 연인들. 기도 뒤엔 저주만 남았다. 삼 위. 교도관과 살인범의 은밀한 관계. 쇠창살도 그들의 욕망을 막지 못했다. 이 위. 형과 동생, 한 사람을 두고 칼을 들었다. 피보다 진했던 사랑, 가문이 파탄. 일 위 왕비와 호위무사의 밤 궁궐을 무너뜨린 역사에서 사라진 스캔들.